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요한복음 15장 7절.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네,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반갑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 친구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식되어 우리 친구들 얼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먼 옛날 찬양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우리 한 번 더 내가 너로 인하여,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옆에 친구 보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네, 환영합니다. 우리 모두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율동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름다운 마음들이 율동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네, 우리 친구들 싱싱싱 율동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기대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곳이 거룩한 처소, 이곳이 안전한 곳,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말씀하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듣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권현숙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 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귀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히 지내도록 지켜주시고 또 오늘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것이 너무나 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세상 속에서 그 은혜를 잊고 세상의 즐거움과 편안함을 찾으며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충만하게 누리게 해주세요. 코로나 속에서도 아동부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를 잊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칭찬하여 주세요. 어디서든지 말씀을 기억하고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기쁘게 전하는 아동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저희 마음에 깊이 새겨지는 성령 충만한 말씀 되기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창세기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네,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인사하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여러분이 있는 지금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건강하고 씩씩하게 한 주 동안 밥도 잘 먹고 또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잠도 잘 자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잘 지키기 위해 노력하면서 잘 지내보았나요?
네, 좋아요. 그랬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했던 더운 날씨가 지나갔고 또 장마도 지나갔고 이제 시원한 날씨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가을이 한 걸음 더 우리에게 다가왔는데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가을이 다가오면 우리에게 또 함께 다가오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개학이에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중에 벌써 개학을 한 친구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 가지 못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그리고 학교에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그래도 개학하니까 너무 좋죠? 뭐라고요? 너무 힘들다고요. 네, 전도사님도 이번에 개학을 했는데 오랜만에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려니까 그것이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힘들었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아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힘들더라도 전도사님 생각하면서 다 함께 힘내서 이번 학기도 잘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한 학기 동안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들 잘 기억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그리고 학교에서도 노력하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말씀도 함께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말씀 제목 다 함께 큰 목소리를 읽고 나눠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일은 어떤 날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여기 물음 표시가 있죠? 다시 한번 이 물음표를 살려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일은 어떤 날이에요? 네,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주일에 대해 우리 아동부 친구들처럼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이 궁금해하는 것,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교회에 다니면서 주일에 대해 궁금했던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달력을 보면 일요일로 시작하는 달력도 있고 월요일로 시작하는 달력도 있어요. 그렇다면 일주일의 시작은 일요일일까요? 월요일일까요? 일주일 중 주일은 왜 하루밖에 없을까요? 일요일을 왜 주일이라고 부를까요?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이런 다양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아마 한 번쯤 생각해보고 궁금해했던 내용들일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수많은 질문 중 몇 가지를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며 우리가 어떻게 주일을 지켜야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지금부터 화면에 나오는 질문을 다 함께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일요일을 왜 주일이라고 하나요? 네, 친구들. 달력을 보면 일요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왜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우리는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불러요. 주는 임금, 주인, 그리고 일은 날을 뜻하는데요. 영어로는 Lord's Day예요. 즉, 주일은 주의 날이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날은 금요일이었고 안식일인 토요일에는 무덤에 계셨어요. 그리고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은 특별한 날이 되었어요. 사도 요한도 이 날을 주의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특별한 의미를 알기에 일요일을 한 주의 첫날, 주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두 번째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주일은 언제부터 지키게 되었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인 안식 후 첫날을 기억하고 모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초대교회가 생겼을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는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안식일과 주일을 함께 지키기도 했지만 차츰 주일만을 지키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주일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특별한 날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주일이 바로 진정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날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안식일은 무슨 날이에요? 아동부 친구들, 안식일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안식일은 하던 일을 멈추고 쉬는 날을 의미해요. 구약 성경을 보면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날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온 세상을 다 만드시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일곱째 날에는 하시던 일을 모두 마치고 쉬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렇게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날이고 복주시고 구별하신 거룩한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날이 하나님의 날이니 꼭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번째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하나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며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 첫 번째 방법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을 꼭 기억해요. 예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하신 일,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하는 것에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두 번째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일은 함께 모이는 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세요. 비록 올해에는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날이 많았어요. 그러나 각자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자리에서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읽어볼게요. 시작! 주일은 나의 일을 멈추는 날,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을 누려요. 한 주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쉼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기쁨을 주일마다 경험하고 있어요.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며 매 주일마다 새로워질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일을 꼭 기억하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우리 모든 성수동교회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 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주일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주일을 거룩하고 복된 날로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매 주일마다 먼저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 기억해 보면서 이렇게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요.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해 볼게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요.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죠? 네, 좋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주일에 대한 의미를 한 주 동안 잘 생각하면서 다음 주 다가오는 주일을 더욱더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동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동부 온라인 예배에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모든 아동부 친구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우리가 함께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시간이 점점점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만날 수 있게 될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우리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더욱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계속해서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썸네일 따라잡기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 기간 동안 썸네일 따라잡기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너무너무 잘 참여해주고 있어요. 인증샷을 보내주는 모든 친구들에게는 매주 간식 쿠폰과 10달란트를 드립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따라했던 모습인데요. 네, 지난주에도 이렇게 보면은 우리 테라와 준서가 썸네일, 지난주 썸네일은 이렇게 헌금하는 모습을 찍어서 만들었었는데요. 그 모습을 똑같이 따라해서 이렇게 헌금하는 모습을 따라해 주었어요. 그리고 우리 다인이는 헌금함까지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헌금하고 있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주었고요. 그리고 저희 뒤통수의 주인공은 바로 준열이입니다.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주었어요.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의 썸네일도 잘 살펴보면서 재밌게 이렇게 잘 따라해서 여러분이 예배하는 모습을 또 찍어서 예배 인증샷을 각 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코로나19의 격상으로 인해 당분간 온라인 예배를 시행하게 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정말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정말 이 자리에 나와서 즐겁게 율동하고 또 말씀을 듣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함께 즐겁게 예배하는 시간이 정말 그리울 것 같은데요. 우리 그 마음들 잘 간직하면서 우리가 하루빨리 함께 예배할 수 있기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같이 얼굴을 보며 예배할 때 더욱 반가운 마음으로, 더욱 기쁜 마음으로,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아동부 친구들 다음 한 주간도 즐겁고 행복하게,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